안녕하세요. 하루봄봄입니다. 오늘은요, 제 고덕국제신도시의 중심상업지구에 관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서정리 역세권 현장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다음에 중심상업지구를 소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잠시 현장에 좀 다녀왔고 두어 달 전에 갔을 때랑 또 많이 달라진 모습이더라고요. 이 지도는 평택 고덕 신도시의 도시계획도예요. 그림에서처럼 딱 계획도시예요. 여기에 이렇게 삼전자가 있고 이 나머지 이 부분이 이제 1, 2, 3단계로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고덕 국제화 신도시입니다. 여기서 상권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덕 신도시의 중심 상권이 되는데요. 동그라미를 친 이 부분이 가장 중심이 되는 상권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들어오는 근린생활시설 같은 상권들도 많이 형성이 될 계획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곳이 이곳이 서정리 역세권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이 중심상업지구입니다. 중심상업지구는 여기 고덕신도시에서 여기 한 곳밖에 없고요. 여기는 유일하게 위락시설 같은 것, 쉽게 말해서 단란주점, 모텔, 마사지 이런 업종들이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놀고 먹고 자고 마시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곳이죠. 그래서 여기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일 곳이고요. 여기에 가장 랜드마크가 될 곳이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가 현대에서 짓는 주상복합 아파트거든요. 아마 고덕신도시에서 가장 중심이 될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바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앞에 있는 상업지구인데요. 여기도 지금 활발하게 영업 중에 있거든요. 저희가 봤을 때는 고덕 신도시에서는 서정리 역세권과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중심 상업지구가 가장 크게 발달할 상권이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그러면 그런 기본 지식을 알고 좀 영상을 찍어 볼게요. 이거는 네이버 지도인데요. 오늘 갈 중심 상업지역의 현재 모습이 어떤지 이 지도를 먼저 보고 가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렇게 고덕 신도시가 있으면 지도를 좀 크게 보면 여기 가운데 중심 상업지역이라고 써있는 이곳이 있잖아요. 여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걸어와가지고 여기에 버거킹이 있거든요. 제가 버거킹에서 햄버거를 먹고 걸어와서 요 중심 상업지역을 주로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왜 여기만 돌아다녔냐면 현재의 모습을 보시면 여기는 별로 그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건물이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여기만큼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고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백화점 용지라고 하는데 백화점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아직 정확하게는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평택시청하고 평택시의회라고 계획은 잡혀 있는데 들어올기는 들어올 건데 아직 이쪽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적도를 보시면 여기가 보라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뭔가 활성화가 되어 있고 그럴 것 같은데, 현재 모습을 보면은 여기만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이쪽에서 거리 view를 보면 이거는 촬영 시점이 2021년 9월 달이긴 하지만 거의 한 10개월 정도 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중심 상업지역을 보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크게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행정시설이 들어올 지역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 두 곳이 중심 상업지역이 되는 거죠. 여기는 아까 설명해드린 그 랜드마크가 될 주상복합이 들어올 장소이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이 도로가 8차선 도로예요. 그래서 지도에서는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보이지만 실제 현장을 가보면 이 도로가 너무 넓기 때문에 이 상권과 이 상권이 단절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좀 상권이 활성화되어 가고 있고 뭔가가 꽉꽉 채워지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서야 조금씩 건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road view를 좀 보시면 이 자리에서 보시면요. 왼쪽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백화점이 들어올 자리, 여기는 지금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죠. 아무것도 없고 제가 오늘 갔을 때도 이거와 별반 다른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도로 폭이 굉장히 넓잖아요. 이게 너무 넓어서 이쪽 상권과 이쪽 상권이 지도에서 그 지적도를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지만 여기 굉장히 넓어서 살짝 상권이 단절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백화점이 들어오고 그 옆으로 조금 더 한 블럭 더 가야 이쪽에 평택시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권이 나중에 다 형성이 된다 하더라도 이 상권과 이 상권은 어떻게 보면 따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road view를 보시면 지금 고덕 백년광장 이 길이 서정리역의 로데오 거리처럼 메인이 될 텐데, 백년광장에서 이쪽 상권으로 넘어가는 광장이 이렇게 횡단보도가 그나마 있어서 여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다른 횡단보도에서 벗어나는 지역들은 차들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연결성이 그렇게 잘 될 것 같지 않은 느낌입니다. 현재는 이쪽 이 8차선 길을 따라서 보시면 여기 중앙에 또 버스 중앙차선이 이렇게 지나잖아요. 여기가 BRT 노선이거든요. BRT가 지금은 지나고 있지 않지만 BRT가 지남으로 해서 도로가 이 사람들이 통행을 하기에는 조금 힘든 도로인 거죠. 여기가 넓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쪽 상업지역을 별개로 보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이쪽 부분입니다. 이거는 제가 네이버 road view로 보여드리는 사진이고요. 오늘 찍어온 사진들이 있는데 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우성타워 1차거든요. 이거는 꽤 오래 전부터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상가들이 많이 들어서 있었어요. 제가 4월 30날 쓴 제 블로그인데요. 제가 평택에서 일한 지 며칠 되지 않아서 이쪽에 임장을 다녀오고 그날 쓴 블로그입니다. 이거는 임장을 실제로 발품을 팔면서 다니면서 그린 임장 지도예요. 지금도 이 상태는 똑같고요. 그때 이렇게 공터였던 이런 호반스퀘어나 해모수 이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우성타워 같은 것도 거의 다 올라가 있었고요. 여기 수아주 오피스텔하고 이쪽에는 로자벨 3차가 있었거든요. 이런 것도 거의 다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GS칼텍스 2층에 버거킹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렇게 걸어와서 제가 이렇게 걸어와서 여기서부터 조금씩 이렇게 찍어가면서 여기 트라반토, 고덕 트라반트 생활형 숙박시설, 그 다음에 센트럴 하이블 생활형 숙박시설 공사 현장도 좀 봤고요. 여기 백년광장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여기 해모수 타워가 한창 공사 중이더라고요. 이것도 좀 보고, 그리고 이쪽에 반도 유보라 많이 어느 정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이것도 살짝 엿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고덕국제대로 아까 말씀드린 이 8차선 도로를 따라서 8차선 도로 반대편에는 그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지는 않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중심 상업지역을 투자하실 거면 지금 이쪽에 있는 이런 상가들이 분양을 하고 있기도 하고, 선 임대를 맞춰서 분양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분양이 다 되어서 임차인을 찾고 있는 그런 상가들도 있어요. 주로 병원이나 스크린 골프, 운동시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또 여기는 위락시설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점이나 노래방 아니면 모텔 이런 업종들도 지금 성업 중에 있고, 또 임차인을 구하는 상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현장에 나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장 모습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이 영상은 그 버거킹 2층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 앞에 펜스가 쳐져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는 반도 유보라에서 짓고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이 오피스텔은 여기 있죠. 2025년 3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합해서 한 1100세대 정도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굉장히 세대수가 많은 거죠. 이 모든 세대수를 이 상가들이 다 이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생활용 숙박시설도 들어오니까 여기에 주거하는 사람들, 여기 주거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 지금 이 지도에서는 나오진 않지만 이쪽에 말씀드린 주상복합 아파트가 있잖아요. 그 아파트들도 여기 중심상업지구를 이용할 수 있는 그 배후 수요가 되는 거죠. 여기는 굉장히 수요가 탄탄한 곳입니다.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권이죠. 그래서 계속 보시면 현재 이렇게 그 반도 유보라에서 짓고 있는 그 오피스텔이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2025년도가 완공이니까 아직 좀 멀었죠. 그리고 여기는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예요. 전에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그 고덕 신도시 1단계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쪽으로 쫙 펼쳐져 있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 제일 끝자락인데, 제일 끝자락이지만 가장 중심상업지구와 가까운 곳이어서 이쪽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는 현재 임대 아파트긴 하지만 나중에 임대가 분양 전환이 되면 가격이 상승할 걸로 보이는 아주 입지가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가보면 이렇게 지금 위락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많이 짓고도 있고요. 보시면 저렇게 호텔도 있고요. 그 호텔도 있고, 저 신동아 파밀리에서부터 왼쪽으로 쭉 한번 찍어봤는데 아직 요렇게 공터도 있고 이렇게 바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일반 참치집도 있고, 테라피 요런 시설도 있고, 그다음에 가라오케 이런 거 위락시설이 들어가 있죠. 여기 유흥, 초이스 유흥 요런 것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여기 지금 상업 중에 있고요. 여기 지금 호텔 있고, 여기 투썸플레이스 커피숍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좀 그 옆 건물로 와서 제니스 타워라고 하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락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상가 건물이에요. 그래서 여기 뭐 노래방도 있고요. 여기 마사지샵 같은 것도 보이잖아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제일타워라고 하는 곳인데요. 한방병원이 상당 부분 임차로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진료실도 있고 상담실도 있고 행정실도 있고, 그래서 여기 이 상가 지역에 병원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왜냐면 배후에 주거시설이 많기 때문에 그 세대들이 이용할 수 있는 병원들이 지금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병원 입점 문의가, 제가 알고 있는 여기 우성타워 같은 경우에도 성형외과가 입점이 선임대가 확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양을 준비하고도 있고요. 뭐 이렇게 제일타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방병원이 크게 벌써 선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일타워 건물이고요. 아직은 뭐 공사 중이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기 현장에 오시면 정신이 좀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어디냐면 생활형 숙박시설을 짓는 그런 시설이에요. 지도에서 보여드렸던 여기 푸르지오 트라반트라고 하거든요. 푸르지오에서 브랜드를 달고 시공을 하는 곳이고요. 저기 앞쪽에 보이는 것은 우성타워입니다. 좀 준공한 지가 꽤 됐죠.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한 그 생활형 숙박시설의 공사 현장을 조금 안쪽에서 찍었거든요. 굉장히 아직 바닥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NF 서밋 스퀘어라고 해서 여기는 좀 공사를 늦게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게 고덕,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부분이 다 고덕 백년광장 그 거리거든요. 차 없는 거리거든요. 그런데 이 NF 서밋 스퀘어가 굉장히 이 부분을 길게 잡고 있어요. 이 상가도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오는 상가 건물들은 이렇게 건물이 지어지면 백년광장 view가 보일 거기 때문에 여기에 뭐 음식점이나 병원이나 뭐 운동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 광장 쪽을 바라보는 업종이 들어오면 장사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장에도 한번 와보시고. 그래서 아직은 공사 중이고 지금 이렇게 펜스만 쳐놓고 있었고요. 그 서밋 건물에서 이렇게 살짝 뒤를 돌면 바로 이렇게 백년광장이 보여요. 제가 좀 천천히 찍어봤거든요. 여기도 서정리역의 로데오 거리처럼 이렇게 좀 조경을 신경을 써서 예쁘게 해놓더라고요. 백년광장 중앙에서 이렇게 봤을 때 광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도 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어떤 행사도 하고 좀 차 없는 거리이기 때문에 좀 문화적인 행사를 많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가서 여기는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락시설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이 파란색 건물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고덕 우성타워 2차라고 해서요. 여기는 지금 거의 임대가 맞춰졌고 분양도 다 맞춰졌고 일부 잔여 세대가 있어서 좀 찾고 있는데 좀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합니다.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이제 분양이 잘 되다가 갑자기 금리가 올라가고 부동산 심리가 이렇게 확 죽으면서 미처 분양하지 못했던 그런 잔여 물량들이 좀 할인을 많이 해서 그렇게 진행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임장활동을 나가서 이런 주변에 있는 관계자분들을 좀 만났더니 분양은 잘 돼가고 있는데 지금 일시적으로 좋지 않아서 좀 특별 할인 분양 이런 행사들을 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명함도 받아오고 그랬는데 어쨌든 현장에 오시면 우리가 집에서만 생각하는 거랑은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니까 한번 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면 센트럴 하이 생활형 숙박시설의 공사 현장을 봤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굉장히 크게 짓고 있잖아요. 저 뒤쪽에 보이는 요런 것들은 이제 삼성전자 앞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들이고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입니다. 제가 키가 작아서 촬영이 좀 원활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바로 직주 근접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서 숙박을 하시면서 직주 근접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기 보이시죠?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그리고 앞에는 이제 아파트도 있고 맞은편에는 반도유보라 그 1000세대가 넘는 오피스텔도 들어올 거고 또 바로 옆에 보면은 이렇게 백련광장이 쫙 연결되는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공사판이어서 막 정신이 없고 그래요. 그래서 뭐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시겠지. 이게 다 완성이 되고 이렇게 빈 공터들의 건물들도 다 지어지고 하면 여기는 평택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상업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려들고 또 가장 많은 업종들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평택 고덕신도시에서는 가장 핫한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 병원 개원 막 이런 현수막도 많이 써 있잖아요. 큰 병원들이 많이 입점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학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업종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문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고덕이 가격이 좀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님들을 매칭시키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 미래를 보시는 그 의사 선생님들이나 뭐 이러신 분들은 선점을 이렇게 굉장히 과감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여기 평택의 미래를 보는 거죠. 여기에 들어올 그 사람들, 그 다음에 인구수 이런 걸 보면서 지금은 경기가 침체돼 있고 금리가 높아서 좀 잡기 어렵지만 이런 곳은 선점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조금 어느 정도 감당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선점을 하시는 모습을 제가 종종 보거든요. 저도 참 용기가 되게 부럽고 멋있는데 그런 분들이 나중에 성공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는 아직은 이렇게 좀 정비가 되어 있지 않고 계속 공사하는 현장이 더 많아서 정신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평택은 반도체 공장이 지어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이 몰려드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드는 그런 도시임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시고요. 오늘은 제가 중심 상업지역 영상을 좀 아름답진 않지, 편집이 아름답진 않지만 그래도 가장 현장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다음에는 삼성전자 앞에 있는 상업지역의 현재 모습은 어떤지 그 모습은 또 여기와 다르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